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 저의 아주 비밀스러운 이야기인 음악에 대해서 아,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고독한 놀거리 마스터가 아, 월요일부터 배송이 되고 화요일 정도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건데, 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놀거리 중에서 예술 감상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꽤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 음악 감상 포션이 상당히 커요. 아, 그만큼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 제가 의도했던 마음이 우리가 음악 감상을 제대로 했을 때 생겨나게 되는 놀라운 변화가 있어요. 마법 같은 일들이. 그래서 그 경험을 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었던 게 상당히 큽니다. 제 지나온 시절을 뭐 오래 살진 않았지만 여러 커리어를 제가 이렇게 쌓으면서 여기까지 오는데 그 과정에서 사실 음악이 다 했어요. 제가 자신감을 가질 때 그 근거가 바로 뭐냐? 음악이라는 거죠. 어, 첫 직장이 광고대행사였고, 그 다음에 잠깐 뮤직비디오 감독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장사를 시작하고 또 회사에서 일하기도 했는데, 어, 그때마다 저는 자신감이 항상 있었어요. 어, 유통업이죠. 예, 유통업에서 사람을 상대로 하는 일을 할 때, 어, 자신감의 근거가 뭐냐? 어, 그건 바로 다른 사람들, 즉 고객이 어, 좋아할 거, 어, 그거를 내가 미리 안다는 것. 그것이 있으면 자신감이 생겨요. 제가 항상 니즈와 wants 얘기하죠. 니즈는 소비자가 지금 내가 뭐 원한다 해줘 하는 게 니즈고, wants는 본인도 모르는 걸, 그 숨어있는 그 욕망을, 그 필요를 내가 찾아서 이거 원했지 했을 때, 어, 이거 내가 좋아할 거 어떻게 알았지 하고 고마워하는 거. 아, 그리고 그 모양으로 나를 커뮤니케이션 했을 때 그게 나의 포지셔닝이다. 아, 장사 얘기할 때 제가 많이 하던 이야기죠. 그래서 그 좋아할, 사람들이 환호할, 아, 그 코드를 아, 미리 안다는 거죠. 어떻게 아느냐? 아, 음악 때문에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음악에는 아, 여러 종류의 음악이 있는데, 아, 그 중에 아티스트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니즈죠. 아, 난 이런 음악 듣고 싶어. 아, 이런 음악을 내가 지금 사. 이렇게 뻔히 수면 위로 드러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 또 어떤 아티스트들은 어, 지금 대중들이 좋아한다고 얘기하는 거는 뭐 관심 없어요. 어, 그들이 좋아할, 그들한테 이거가 좋은 거야 라고 제안하고 싶은 거, 가르쳐주고 싶은 거, 어, 주장하고 싶은 거, 그것을 음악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어, 그런 아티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티스트의 음악을 잘 알고 어, 여기에 내가 빠져 있으면은 대중들이 앞으로 좋아할 코드를 내가 아는 거거든요. 어, 요즘에는 조금 얘기가 다르겠지만 어, 과거에 불과 한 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항상 어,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앞선 나라의 어떤 문화적인 것을 따라왔단 말이죠. 칠십 년도에는 팔십 년도에 유행했던 서방 세계의 문화나 일본 문화를 또 따라갔고, 또 구십 년도에는 또 이천 년도에 유행할 걸 따라왔고, 이런 식으로 한 십 년이나 한 이십 년 텀을 뒤늦게 우리나라의 어떤 그 대중들의 그 선호하는 기호가 일본이나 서양에서 유행했던 것을 따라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즐기고 있는 음악을 내가 알고 있으면은 앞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십 년 후에, 오 년 후에 좋아할 문화적 코드, 취향을 제가 미리 아는 거죠. 어떻게 아느냐? 이들이 듣고 있는 음악을 통해서 아는 거죠. 우리나라보다 앞선 나라의 사람들이 듣고 있는 음악을 듣고 그걸 내가 정말 즐기게 되면은 어, 그들의 취향을 내가 이해하게 되면서 그 취향이 나의 것이 되죠. 그럼 나는 어, 내가 가진 취향이 현재 우리나라 대중들보다 조금 앞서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엠디를 한다 그러면 그 이 취향대로 물건을 사고, 브이엠디를 한다 그러면 이 취향에 배어난 인테리어를 하고, 내가 영업팀이다 그러면은 이 취향스러운 서비스로 사람들을 접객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어, 현재 좋아한다고 얘기하는 거에 맞추는 그런 상품이나 서비스나 이런 인테리어가 아니라 사람들이 앞으로 좋아할 걸 미리 보여주기 때문에 반드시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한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 장사를 되게 쉽게 했어요. 왜냐하면 앞으로 사람들이 좋아할 음악을 미리 알기 때문에, 그 음악에는 앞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그 미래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취향이 다 녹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내가 미리 들어서 그걸 좋아하게 되면은 나의 취향이 올라가는 거죠. 그럼 요즘도 음악이 장사나든지 내가 하는 일에 이런 식으로 영향을 주느냐, 조금 얘기가 달라졌어요. 근데 아직도 영향을 줍니다. 과거처럼 이렇게 유니버설하게 영향을 주진 않지만 이렇게 segmentation이 나눠져 가지고 영향을 줍니다. 아직도 어, 음악이 주는 영향은 유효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물건을 살 때 어, 물건에 따라 가지고 이성적인 이유로만 사는 물건이 있고, 또 어떤 물건은 본인의 어떤 감성적인 걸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것도 있어요. 이 교집합도 많고요. 근데 어떤 물건이 주는 이런 감성적인 그 기호의 그 코드가 어떤 음악이 주는 감성적인 코드와 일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음악을 내가 좋아하게 되면은 어, 이 상품이 줄 수 있는 그 감성의 코드를 내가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음악이 저에게 끼친 영향은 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장사하는데 커리어 어, 이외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음악이 우리 인생에 끼치는 영향을 알게 되면은 여러분의 삶이 아, 많이 달라져요. 제가 달라졌던 것만큼 아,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어요. 저는 아, 이런 원리를 대충 이렇게 그 추상적으로는 알았지만 이렇게 말로 정리해 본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걸 겪으면서 이런 걸 깨달았지만, 오늘 이 영상처럼 제가 이렇게 정리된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싹 전달을 해드리면은 아마 훨씬 더 빠르게, 더 효과적으로, 더 진하게 이 음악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그 테크닉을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즘 사람들은 음악을 잘 안 들어요. 음악을 안 듣는다기보다는 음악에 기대하는 게 달라요. 음악 듣는 목적이 다르다는 거죠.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서 음악 감상하고 쳐보세요. 거기 나오는 것들이 뭐 공부할 때 좋은 음악, 뭐 명상할 때 좋은 음악, 다 비지엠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용도로서밖에 음악을 안 들어요. 어, 나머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 과거에는 음악을 제대로 들었어요. 과거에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려는 이런 비슷한 장르의 태도로 음악을 들었는데 아, 잊어먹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옛날에 음악을 그렇게 좋아했었나? 음악에 그렇게 빠져였나? 아, 사춘기라서 그랬나 보다 라는 식으로 어, 희미한 거죠, 기억이. 하지만 어, 일부 여러분들 중에서는 음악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음악의 위치가 아니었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죠. 그때를 잘 기억해 봐야 돼요. 그래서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옛날 음악을 또 찾아 듣는데, 또 옛날 음악을 들으면 좋죠. 근데 뭐 추억에 잠기고 뭐 이런 기분뿐이지, 과거에 내가 그 음악을 들었을 때 어, 느꼈던 그런 흥분감, 어, 이런 거는 뭐, 그게 뭐였는지도 지금 가물가물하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 어, 음악 감상이 멀어지는 거예요. 음악은 내가 공부할 때 듣거나 심심할 때 듣거나 뭐 그마저도 아예 안 듣는 사람이 더 많죠. 그래서 점점 음악 감상은 어, 옛날 뭐 사람들 취미생활처럼 그렇게 고리타분한 어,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 음악 감상의 요령을 개념이 안 잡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원리를 알면은 다시 회춘하듯이 이 음악 감상이 여러분들의 삶의 일부가 될 수 있다. 아, 그런 희망을 가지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어, 비교적 일찍이 이 원리를 깨달았어요. 이 음악이 어, 인간에게 끼치는 영향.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음악가들, 수많은 음악가들에는 제가 봤을 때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사람들의 니즈를 맞춘 음악가들이에요. 그건 뭐냐면은 사람들이 지금 원하는 거, 듣고 싶어하는 노래를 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이제 우리는 가수라고 하죠. 사람들이 삼 단 고음을 내고 뭐 그런 거 보고 박수치고 좋아한다. 그럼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 가지고 삼 단 고음을 내고 그런 기교를 부린다. 그럼 사람들이 좋아하고 박수치잖아요. 뭐 일종의 이제 광대죠. 그건 이제 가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수의 역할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만족시켜주는 거예요. 그들에게 박수를 받는 거고. 그럼 아티스트는 뭐냐? 아티스트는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를 사람들한테 얘기해주고 얘들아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티스트인 거죠. 그러니까 이 아티스트가 음악이라는 미디움을 통해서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람들을 리딩하면은 이 사람은 뮤지션인 거고, 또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런 주장을 하고 사람들을 어, 댕겨오면은 그거는 이제 화가인 거고, 뭐 연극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미디움을 통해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 인생관, 세상에 대한 태도, 삶에 대한 어떤 자세, 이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티스트인 거예요. 결국은 취향인 거예요. 이 취향이라는 것이 음식에 적용이 되면 그것은 입맛이 되는 거고요. 이 취향이라는 것이 인생에 적용이 되면 이게 철학이 되고 가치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을 사는 취향, 나는 삶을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으로 사는 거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삶에 대한 취향인 거죠. 만약에 우리가 어 뭐 영혼, 육 이렇게 세 개 나눠져 있다고 그러잖아요. 영혼은 몇 그램인가, 사람이 죽으면은 뭐 죽기 전과 죽기 후를 비교하면은 그램 수 차이가 그게 영혼의 무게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도대체 영혼이 무언가? 내가 죽어서 몸이 없어지고 기억이 사라지고 생각도 다 없어지고 그러면 결국 남는 게 뭐냐 생각해 보면은 영어로 얘기하면 flavor죠. 기호, 어, 취향. 아, 내가 짜장면이 좋아하나 짬뽕이 좋아했나, 나는 A, B, C, D라는 선택에서 어떤 선택지를 고르는 취향인가. 결국 취향인 거예요. 그 취향은 우주로 갔다가 다시 태어날 때 아기로 태어나지만 그 취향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물론 그 취향이 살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겪으면서 조금씩 변화하겠죠. 취향이 바뀌기도 하니까 업그레이드 되고, 어쨌든 간에 그 취향은 과거 버전의 취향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또 삶이 시작된다. 나는 인생이란 것을 이런 태도로 살아야겠다. 이렇게 사는 것이 멋진 인생이다. 이렇게 인생을 사는 것이 올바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누군가가. 그럼 그거를 나 혼자 알고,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알리고 싶을 거 아니에요. 얘들아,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 멋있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외로우니까 인간은. 그래서 사람들의 동조를 구하는 거예요. 항상 동의를 구하거든요. 그 자기 패거리들을 찾고 싶죠. 그래서 만드는 게 음악인 거예요. 그래서 음악을 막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한테 알리는 거예요. 얘들아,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야. 멋있지 않아? 그러면 그걸 보고, 아, 멋있어. 아, 나도 인생을 저렇게 살아야겠다 하고 동조를 하면은 그 음악을 좋아하는 거예요. 음악을 좋아한다는 거는 어, 내 귀를 즐겁게 해주고 뭐 이런 것도 좋아하는 거겠지만 그거는 나를 서빙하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거는, 어, 내가 음악가를 좋아한다는 거는 그 사람의 스타일이 좋은 거예요. 삶을 대하는 태도.
결국 취향 얘기인 거죠. 그 사람의 취향을 내가 좋아하면은 그 음악이 좋은 거예요. 그 아티스트를 좋아하는 거고. 그래서 이 음악에는 음악가의 가치관들이 다 배어 있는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하나의 종교인 거예요. 다. 각자가 다 교주들이죠. 어, 종교가 어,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라고 이제 가리키는 거잖아요. 주장을 하고. 그러면은 패티 스미스다? 그럼 패티 스미스 교회 교주인 거예요, 이 여자는. 그러니까 내가 패티 스미스 좋아한다는 거는 패티 스미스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 인생관에 내가 동의를 하는 거예요. 뭐 내가 백 퍼센트를 여기에 동의하지 않겠지만 어, 일정 부분 여기에 동의를 하면은 그만큼 내가 이 여자를 좋아하는 거죠. 이게 뭐 제일 흔한 얘기겠죠. 밥 딜런, 그죠? 밥 딜런의 인생관 있잖아요. 삶을 대한 태도. 그럼 밥 딜런을 내가 좋아한다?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생관, 어, 삶에 대한 태도를 내가 어, 어느 정도 표를 준 거예요. 백 퍼센트가 아닐 수도 있겠죠. 종교와 달리 이 음악교는 여러 교회를 다닐 수 있으니까 어, 이 사람과 저와 만나는, 음악으로 만나는 모든 부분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생에 대한 태도가 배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보고 나는 좋아한다는 거죠. 어, 내가 음악을 좋아한다, 어떤 음악을 좋아한다, 또 좋은 음악이다 라면은 얼마만큼 이 사람이 인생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 메시지가 잘 배어나는가, 음악을 통해서 잘 드러나는가, 그리고 그 메시지가 얼마만큼 사람들한테 호응을 얻을 수 있는가, 얼마만큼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가, 어, 거기에 따라서 이 아티스트가 평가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귀에 이렇게 착착 달라붙고 고막이 즐거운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들, 어, 그런 음악가들도 어, 좋은 아티스트들이에요. 내 귀를 즐겁게 해줘서 어, 수고했다, 고맙다, 그렇게 좋아하는 거고, 내가 밥 딜런을 좋아한다, 똑같은 고맙다지만 그 내용이 다르죠. 어, 이건 감사한 거죠. 교주니까 나한테 어, 이런 멋진 인생의 태도를 알려줘서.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내가 동의하는 어, 이런 교파들의 교주들의 교리들이 음악을 통해서 나한테 영향을 주잖아요. 그럼 그것들이 모여가지고 내 가치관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라면 내가 가진 취향인 거죠. 그 나의 취향은 결국은 내가 동의했던, 어, 내가 그 취향에 동의했던, 내가 좋아했던 이런 아티스트들 취향들이 다 짬뽕이 돼서 어, 나라는 인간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가 사물의 실체가 뭐냐, 입자냐 파동이냐 그랬을 때 어, 과학자들이 발견한 결론이 관찰자에 의해 가지고 입자일 수도 있고 파동일 수도 있다. 그래서 두 가지 양태가 동시에 공존한다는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은 어, 입자에도 영향을 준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죠. 아, 음악은 방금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아티스트의 본인의 어떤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태도가 음악의 여러 가지 형태에 녹아 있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그게 음악을 듣는 순간 우리에게 그게 파동으로 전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가진 파동과 이렇게 만나서 나의 파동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마음씨 편안하고 긍정적인 사람 옆에 가면 나도 어, 마음이 좀 긍정적이 되고, 또 막 조급하고 불안하고 그런 사람 옆에 가면 나까지 그런 영향을 받게 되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 몸이 어, 그 사람 몸의 파동하고 만나면서 공명 효과가 나기 때문에 그렇다.
음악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아, 우리가 기분이라는 걸 얘기했을 때 뭐 기분이 좋다, 나쁘다, 뭐 긍정적이다, 뭐 의욕이 생긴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제가 책에도 썼지만 우리 뇌 속 신경세포 시냅스 사이에서 어, 그런 감정을 유발하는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일으키는 화학작용이다. 결국 케미컬 작용이라는 거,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경 전달 물질이 바로 호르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그 감정의 변화라든지 어떤 의욕이 고취된다든지 이런 효과는 결국은 호르몬의 영향인데, 그 파동이 이런 호르몬의 분출을 촉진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마치 마약과도 같은 거죠. 우리가 마약을 했을 때 기분이 좋은 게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된다는 거죠. 근데 마약의 단점은 그걸 우리가 중독된다는 점에 있지만, 음악을 들음으로 통한 나의 파동 변화에 의한 호르몬 배출은 얼마든지 우리가 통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일종의 마약이나 똑같은 작용을 하지만 상당히 건강하고 효과는 마약만큼 강력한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 음악이 가지고 있는 힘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저는 아주 어렸을 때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제가 뭐 언어로 정리하지 못했지만 이 원리를 대충 깨달았어요. 그래서 어떤 음악을 들으면은 나의 파동이 어, 어떻게 변하고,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는 또 반대로 변하고, 그래서 나의 어떤 그 기분이나 어떤 그 의욕이나 여러 가지 정신 상태가 어떤 음악을 듣느냐에 따라서 좌우된다는 것을 그 원리를 안 거죠. 그래서 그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어, 살면서 제 생활에 적용을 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어, 일을 할 때 어떤 종류의 일을 잘해야 할 때는 그 일에 필요한 음악을 찾아 들은 거죠. 그리고 어떤 물건을 팔 때는 이 물건을 더 잘 팔기 위해서 필요한 음악을 또 찾아 듣고, 그래서 이런 여러 번 시행착오를 통해서 대충 감이 온 거죠. 아, 이런 종류의 감정을 느끼고 싶을 때는 이런 음악을 듣고, 아, 이렇게 다운됐을 때는 이런 음악을 듣고, 갑자기 삶에 대한 의욕이 필요할 때는 또 이런 음악을 듣고, 그래서 그런 용처별로 음악들을 제가 라이브러리에 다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그것을 꺼내 들은 거죠. 마치 내가 아, 무슨 약 처방하듯이, 아, 이런 병에 걸렸을 때는 이런 약을 먹고, 저런 에너지가 필요할 때는 저런 약을 먹듯이, 그래서 마치 몰약처럼 아, 이 음악을 제가 적극적으로 삶에서 어, 사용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제 그 핀터레스트 라이브러리에는 어, 여러 가지 용처별로 필요한 그 음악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제가 그걸 꺼내서 약처럼 먹는 거죠. 그리고 또 계속 약을 모으죠. 또 몰랐던 노래들 또 찾아 들어가면서, 아, 요 음악은 아, 요런 느낌을 들게 해주니까 요럴 때 요 라이브러리에 넣어야겠다, 아, 얘는 이리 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나만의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상당히 많은 부분 고독한 놀거리 마스터 책에 담았습니다. 여러분도 물론 저랑 똑같은 그런 케미컬 반응이 일어나지는 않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파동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가진 파동하고.
하지만 저라는 사람이 뭐 아주 이렇게 특별하거나 다른 사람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한국에서 살고 있는 오십 살 먹은 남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일정 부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을 것이다. 어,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고, 꼭, 어, 그런 효과가 일어나지 않더라도 요령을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음악이라는 게 파동이고, 아, 내가 가진 파동하고 저 음악이 가진 파동하고 만났을 때 그 변화가 일어난다. 나의 감정의 변화가 일어난다 라는 것만 알아도 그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음악을 collecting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나한테 이럴 때 필요한 음악, 저럴 때 필요한 음악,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런 음악들의 공통점은 초반에도 설명드렸다시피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하는 그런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한테 뭔가를 내가 전달하기 위해서 나의 어떤 가치관이나 취향이 녹아있는 그런 음악들을 들었을 때 이런 파동 효과도 더 많이 일어난다. 그래서 그런 음악을 우리는 이제 명곡이라고 부르거든요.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음악들. 그래서 그런 명곡들을 찾아 들어가면서 나만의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은 음악이 가진 힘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의 가치관을 바꿔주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관을 일깨워주는 거죠. 나의 멘토가 되는 거죠. 아, 삶은 이렇게 사는 거구나. 아, 저런 스타일로 살아야겠다 라고 나, 나에게 삶에 대한 취향을 알려주는 거. 그 가이드라인을 해주는 게 첫 번째 역할인 거고, 두 번째는 파동으로서의 역할. 내가 필요한 감정이나 어, 필요한 어떤 에너지나 어, 이런 것들을 원할 때 내가 공급해 줄 수 있는 거, 나에게. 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음악을 우리가 이 두 가지 적극적으로 듣게 되었을 때, 아, 이 삶은 상당히 쉬워집니다. 아, 우리는 지금 일종의 가상세계, 버추얼 리얼리티라는 게임 속에 살고 있다면은, 이 게임의 룰을 알아야죠. 예, 룰을 알면은 조금 더 우리가 게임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몰라도 돼요. 모르고 사는 도 재미도 있는 거고, 또 이거 게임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하는지 또 원리를 알았을 때 또 그 나름의 또 재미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또 요, 요 재미도 재밌고 이것도 재밌는데 둘 다 하고 싶은 거죠. 이거를 모르는 상태로 살고 싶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래서 음악은 이 파동이라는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은 모략가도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책에 나온 음악들을 유튜브로 찾아서 들어보시고, 어, 정말, 어, 저기 나와 있는 대로 효과가 나는지 한번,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음, 그게 된다면은 여러분 파동하고 저 파동하고 좀 비슷한 거죠. 그러면 제가 앞으로 제 음악 라이브러리를 공유했을 때 여러분들이 훨씬 더 큰 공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목이 감기가 들어가지고 목소리가 이렇지만 참 중요한 얘기인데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